안녕하세요. 오디언의 한만재입니다. 개인적인 사담을 한 말씀 드리면 저는 이날이 좀 빨리 왔었으면 되게 오래를 기다렸습니다. 제가 이제 이 업계에 들어온 지 한 6년 정도 됐는데요. 오디오북이 언제 성장할까, 언제 성장할까 그런 이제 생각을 많이 했는데 드디어 올해부터 점점 이제 여러 분야에서 여러 쪽에서 뭐 제휴라든지 뭐 기타 뭐 많은 것들이 좀 있어서 올해를 필두로 좀 많은 성장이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keynote에서 해외 사례를 좀 자세하게 많이 뭐 많은 자료로 설명을 주셨는데요. 그게 곧 우리의 현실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경험 중심으로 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간단한 이제 소개하고요. B2C, B2B 시장 현황, B2C 시장 현황, 그리고 오디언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 그리고 생각하고 있는 방향하고 협업을 위한 제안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오디언에는 회원수가 약 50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50만 명 정도가 있고요. 어떤 규모로 보면 음원 사이트가 뭐 1000만이다 뭐 그런 거에 보면 한참 모자라지만 오디오북을 이용하는 그런 고객들을 중심으로 한 50만 명이라는 숫자는 좀 의미 있는 숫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미국 시장에서 보면은 뭐 그 16년 기준으로 한 3만여 권이 뭐 유통이 새롭게 뭐 유통이 된다 이렇게 하는데 국내 시장은 아직 그렇게 오디오북에 대한 그 제작에 대한 활성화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이제 9,200여 종을 권을 지금 유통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가장 많은 최다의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540개 기관은 나중에 이제 B2B 설명하면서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이것도 자세하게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뭐 제휴 출판사 같은 경우에는 뭐 전자책, 뭐 리디북스나 뭐 그런 데 보면 뭐 700군데, 800군데 출판사들과 제휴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오디오북의 그 출판사들에게는 좀 생소한 분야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가 출판사들을 한 군데 한 군데 늘려나는 게 상당히 좀 아직까지는 어려웠습니다. 그런 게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계속 누적되어 온 이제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월 한 100권 정도를 이제 런칭을 하는데 거기에는 저희가 자체 제작도 있고 다른 데서 만들어 온 것들도 이렇게 저희가 아웃소싱 형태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100여 권 정도 월에 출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서비스 영역을 보시면 저희가 2006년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웬만한 뭐 플랫폼, 아직도 뭐 플랫폼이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예스24 대표적인 곳 그런 데다 하고 있고요.
교보문고는 아직 그 오디오북이 전체적으로 입점하지 않았지만 콘텐츠로서 그 CD 형태로 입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업과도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좀 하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독서 경영, 뭐 르노 삼성자동차 같은 경우는 책 읽어주는 자동차, 17년 AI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뒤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는 원스톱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다 저작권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최다 관계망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떤 컨텐츠들보다 저희가 오디오북을 자신 있게 잘 만들 수 있는 내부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우협회에 약 700명 정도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저희 컨텐츠들에 가장 어울릴 만한 성우들을 이제 연락을 하고 그렇게 해서 좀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제작을 할 수 있는 경험이 많은 PD들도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최다 회원 보유하고 있고요. B2B 최다 유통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여러 말씀이 있으셨는데 저희가 성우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고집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예를 하나 들면은 좋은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 모델을 영화에서 모델을 누굴 쓰느냐에 따라서 저는 그 작품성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낭독하느냐, 단순 뭐 TTS 엔진을 통해서 낭독하느냐, 아니면 그런 약간 좀 비용 대비 좀 저렴한 그런 이제 배우 지망생이나 뭐 그런 분들을 사용을 하느냐, 아니면 뭐 성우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그런 분들을 사용하느냐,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희 회사의 기본 취지는 고퀄리티의 그런 오디오북을 유지를 해서 그게 5년 뒤에 들어도 7년 뒤에 들어도 10년 뒤에 들어도 그런 것들이 어색하지 않은 그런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B2B 시장으로 일단 넘어와 볼게요. 저희가 아까 앞에서 2016년 기준으로 540개 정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2006년부터 사업을 준비를 해서 뭐 B2B 사이트를 오픈하고 그때 한 100개 정도, 2007년도에 100개 정도 오픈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뭐 영업사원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문전박대 당하기도 하고 여러 번 여러 번 삼고초려 끝에 가가지고 시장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 나갔습니다. 나가서 지금의 이제 결과물들이 그렇게 이제 유통하는 강력한 그렇게 B2B 유통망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공공도서관에 약 350개 기관, 대학도서관에 한 140개 기관, 기타에서 약 50개 기관이 있고요. 저희가 이제 계속 저희 B2B 쪽으로 계속 유통에 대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B2B 시장은 계속 커지리라 예상합니다. 그리고 그 한국의 이제 도서관 연감이라고 있어요. 도서관 연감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2011년부터 15년도에 그 전체 도서 예산을 보니 평균에 한 3천억 정도로 연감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비도서 예산이라고 하면 그 종이책을 제외한 비도서 예산이 약 10% 정도가 되고, 거기서 한 3% 정도가 DVD, 영화, 학술 정보 등이고 7%가 전자책을 오디오북을 포함한 전자책 집행기산이 약 7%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디오북 포함 전자책 예산이 약 200억 정도 되고, 그 중에서 오디오북 예산이 약 30억 정도 됩니다. 저희가 그 540여 개의 그런 B2B 영업망을 확보를 해서 거의 여기 뭐 다른 경쟁 업체도 계시긴 하지만 저희가 좀 많은 부분, 상당 부분을 저희가 오디오북 시장을, B2B 시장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뭐 정권이 바뀐다든지 아니면 기타 어떤 정책에 따라서 저희가 6대 4까지 한 뭐 거의 100억 가까이 정도까지 저희가 매출 향상을 좀 기대하고 있고요. 시장이 점점 커지고 관심들이 좀 많아지면 이 시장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서관 사서들이 2016년도에 선택한 그 도서들, 오디오북들을 저희가 한번 내부 데이터를 한번 뽑아봤어요. 뽑아보니까 1위부터 30위까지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 이 다음 것을 보면 좀 반전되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일단은 그 도서관 사서들이 좋아하는 거는 문학을 좀 좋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문학 중에서 이름이 있는 것을 당연하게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학의 비중이 거의 뭐 한 50%, 60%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도서관 시장을 염두하고 있다면, 관계에서 어떤 사업을 하거나 연구하고 있다면 도서관 쪽에서는 문학과 인문 역사 뭐 그쪽으로 좀 집중을 하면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사서들한테 선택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반대, 약간 전 반대 뭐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B2C 시장, 저희 내부 데이터긴 하지만 소비자들이 선택한 거는 일반 소비자들은 문학도 물론 관심이 있지만 그래도 자기개발, 뭐 유예, 뭐 아침에 자기 자투리 시간을 얼마만큼 활용을 해서 그 시간을 어떻게 가치 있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런 컨텐츠들에 상당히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개발 비율이 43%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B2C 시장을 보기 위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B2C 시장은 뭐 자기개발 쪽이 좀 포커스를 좀 맞추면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2017년도에 저희가 2017년 2월 달에 대대적인 리뉴얼 오픈을 했습니다. 리뉴얼 오픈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어요. 내부 고객들한테 한 422명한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설문조사를 해서 어떻게 우리가 오디오북을 그 고객들은 오디오북을 얼만큼 이용을 하고 있고 어떤 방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어떤 식으로 나중에 바꿨으면 좋겠다는 그런 설문조사를 했고요. 여기서 좀 저희는 좀 공유할 수 있는 정도의 데이터들을 뭐 몇 개를 뽑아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좀 의미 있는 데이터들은 아까도 keynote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조금 학식이 있으신 분, 뭐 좀 전문직이나 아니면 사무직 그러신 분들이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연령대들도 20대들, 30대, 40대 이런 식으로 좀 있다는 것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설문조사기 때문에 이게 주 이용층이라고는 좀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의미 있는 데이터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뭐 국내 도서는 7권 읽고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오디오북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6개월 동안 오디오북 청취량, 이분들이 오디오북에 좀 관심을 있는 고객이긴 하지만 그래도 평균 저희 쪽에서는 11권 정도 읽습니다. 들었습니다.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5권 미만도 거의 50% 돼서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생활 속에서 그런 분들에게 더 이제 오디오북을 청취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앞으로 이제 고민을 계속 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청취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데이터들이 나와 있는데 그 오디오북 자체, 그러니까 오디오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 중에 자기의 그런 이제 킬링 타임 용을 해소하기 위해서 출퇴근 시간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킬링 타임 중에 이동 중에 킬링 타임을 위해서 좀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오디오북 같은 경우는 지식도 물론 자기 개발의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얼마만큼 내가 그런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얼마만큼 활용할 수 있느냐가 B2C 시장에서는 좀 의미 있는 데이터고 의미 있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작 선호도인데요. 아까 뭐 미국 시장이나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주셨는데 그래도 그 완독의 비중도 물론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약을 해서 그걸 좀 각색화하고 재밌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완독도 물론 당연히 좋지만 그래도 얼마만큼 점점 책을 안 읽는다는 뭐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컨텐츠, 오디오북이 얼마만큼 시장에서 그런 사람들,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영화를 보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 시장을 얼마만큼 가져올 수 있느냐의 요소는 그 컨텐츠 자체가 그 전 스토리에 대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자체도 얼마만큼 재미있게 전달할 수 있느냐도 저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우의 질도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좀 뭐 풀어가야 될 숙제긴 하지만 그리고 얼마만큼 재밌게 각색을 하고 요약을 하고 그런 걸 얼마나 snack culture용으로 얼마만큼 제공할 수 있느냐 그런 부분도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북의 이용 패턴입니다. 뭐 mobile only 시대를 맞아서 모바일을 지금 거의 한 70%를 쓰고 있는데 이거보다는 지금 아마 데이터를 좀 산출하면 올해는 좀 더 높아졌을 거예요. 모바일이 거의 한 80% 정도까지 됐을 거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모바일 오디오북 이용자들은 어디서 좀 많이 이용하느냐를 봤을 때는 집에서가 가장 많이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킬링 타임을 위한 대중교통하고 뭐 잠자기 전 이런 데이터들은 아마 외국 사례랑 거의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7년도 2월 달에 이제 리뉴얼 오픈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그 고객들의 니즈들을 잘 반영을 해서요. 저희가 웹과 앱을 리뉴얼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저희가 이제 오디오북 컨텐츠, 오디오북 책 중심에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당연히 만들어 나가지만 저희가 그런 이제 웹툰이나 아니면 그런 스토리, 재밌는 스토리 기준을 그 매일매일 연재 형식으로 서비스하는 그런 거 서비스하기 위해서 오디오 팟을 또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그런 킬링 타임의 재미 요소를 좀 강하게 좀 주려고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플레이 기능을 대폭 향상을 했습니다. 플레이 기능을 대폭 향상을 해서 그런 기능적으로 좀 많이 소비자들이 좀 더 이용할 수 있게끔, 아까 뭐 실시간으로 연동해서 뭐 전자책하고 뭐 오디오북하고 한다고 했는데 저희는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PC에서도 아니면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책갈피 기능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들은 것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얼마만큼 바로 자기가 다음 들을 때 바로 이어듣기나 그런 걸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여기서 지금 언급 안 한 게 있는데 가격 정책이에요. 가격 정책인데 이 부분 조금 민감할 수 있어서 그런 이 문서에는 넣지는 않았는데 저희가 이제 컨텐츠 회사다 보니 이것을 이제 어떻게 좀 많은 소비자들한테 좀 이슈화를 시키고 얼마만큼 또 이제 그 유료 회원들을 좀 받느냐를 고민했을 때 저희가 단순하게 한 권 한 권을 다운받게 하는 것도 물론 뭐 의미도 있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매출의 볼륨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 구독 모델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 unlimited 구독 모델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가 도입을 해서 그것을 저희가 영화나 아니면 그런 음악이나 그런 이제 거대 공용 콘텐츠 쪽과 경쟁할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 더 그쪽 확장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저희는 콘텐츠들을 조금 더 재밌고 또 아니면 또 고객의 편의성을 좀 많이 향상을 해서 그런 쪽으로 이제 구독 모델을 해서 많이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고 쉽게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향후 방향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향후 방향에 대해서 지금 뭐 특정 회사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뭐 또 이제 시연 행사, 이게 다 이제 끝나면 시연 행사도 하겠지만 지금 뭐 구글 에코를 뭐 아마존 에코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오더블 서비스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시연을 하실 건데 우리나라에서도 곧 됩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도 저희하고 특정 A사와 함께해서 런칭이 곧 됩니다. 이 시장이 생각보다 커질 거예요. 예측, 그런 이제 예측을 보면은 올해만 해도 한 100만 대 이상 그런 디바이스가 팔릴 것 같고요. 2019년도에 500만 대 이상 팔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것은 뭐냐면은 그런 이제 AI 음성 디바이스를 직접 이용하시는 고객들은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B2B 시장하고 B2C 시장하고 조금 더 달라요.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mom and kids가 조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화나 뭐 그런 류의 그런 이제 컨텐츠들을 좀 많이 좀 이용이 좀 많이 좀 될 것 같고요. 그 이용하는 시간대도 이른 아침이거나 아니면 오후 때이기 때문에 만약에 동화 쪽 컨텐츠들이 좀 많이 갖고 계신 쪽이 있으면 이쪽하고 같이 저희와 뭐 같이 해가지고 좀 서비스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2015년도에 그 나는 책 읽어주는 자동차입니다라는 캠페인을 르노삼성과 진행을 했습니다. 그때는 저장 매체를 USB에 담아서 콘텐츠를 담아서 그렇게 해서 뭐 캠페인을 진행을 했었는데 상당히 그 반응이 상당히 좋았어요. 자동차 안에서도 오디오북을 즐길 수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관심이 있었고요. 워낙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오디오북 시장이 크기 때문에 컨텐츠의 그 오디오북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보편화되어 있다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국내 시장에서는 이런 이제 르노 삼성이라든지 그런 회사들이 전면적으로 이제 나서줘야 이제 그런 이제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오디오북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2015년도에 이런 캠페인을 했고 2018년도에도 저희가 센터페시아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차 안에서도 오디오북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해외 진출 사업입니다. 예, one source multi-use잖아요. 그래서 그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그거를 당연히 외국에도 유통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제 번역 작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내부에서 지금 고민을 해서 이거 시점을 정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런 번역 작업하는 것도 상당히 좀 비용적인 게 들어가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좀 정부의 지원이라든지 그런 걸 같이 해서 컨텐츠들이, 우리 국내 컨텐츠들이 한류 이상으로, 한류의 바람을 타고 그 이상으로 저희 컨텐츠들이 지금 해외에 유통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많이 힘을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예민한 문제라서 오늘 자리에 말씀 모르겠으나 저희가 출판사 관계자분들도 좀 오신다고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국내에서 설명드린 대로 국내에서 가장 그 대단위의 유통망을 갖고 있습니다. 해서 혹시나 저희 쪽과의 이제 연관이 아직 거래가 없으시다면 콘텐츠가 있고 거래가 없으시다면 저희 유통망을 통해서 저희가 유통을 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revenue share를 하는 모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이제 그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은 거의 국내에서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좋은 성우와 좋은 콘텐츠들을 많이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해서 그런 이제 콘텐츠들을 저작권을 갖고 있으면 저희 쪽에서 제안을 해 주시면 그거를 양질의 오디오북을 만들어서 그거를 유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콘텐츠 제안을 해 주시면 제작을 하고요. 제작 검토를 할 건데요. 제작에는 조금 제한이 조금 있어요. 뭐 이를테면 뭐 책 중에 뭐 그림이 많다거나 아니면 시의성이 있는 그런 작품들은 조금 오디오북으로 제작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디오북화할 수 있는 책들을 오디오북하고 계약해서 제작하고 출시하는데 약 10주에서 12주 정도 걸리고요. 콘텐츠가 만약에 있다고 하면 그런 이제 콘텐츠를 저희 쪽에 제안을 해주시면 유통까지 한 3, 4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 뭐 나중에 이제 토론이나 뭐 그런 거에서 뭐 더 궁금하실 사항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저희가 뭐 데이터라든지 그런 거는 공유할 수 있는 범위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오디오북 시장이 이제 점점 이제 커지는 게 분명한데요. 여러분과 이제 같이 협업을 통해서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